한번 해봐.
한 개 더, 한 개 더 그라해.
잠시만. 자, 뒤집어요. 자, 이렇게 뒤, 뒤집어야지, 이렇게.
빨리 해.
어, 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 뒤집어야지.
안 해.
아, 아까 잘했잖아.
<laughs>
왜 안 해? 왜 안 해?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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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제, 아이, 왜 안 해?
더, 더 해. 더 해.
야, 이렇게 이쪽으로 와요. 아빠 맛있는 거 줄게. 자, 이제 여기 와봐요.
빨리 해.
자, 와봐요. 어, 왜 안 해?
응.
어? 상윤 아까 열심히 했잖아. 왜 안 해요?
아, 더 해, 더 해.
응? 어, 어, 이카, 이자, 이차, 아이, 야, 아이, 야, 아이고, 왜 안 해? 어, 다리, 다리 됐어요. 다리, 몸, 몸도 해야지, 몸도.
머리 위에 손에.
응, 안 해, 안 해, 안 돼? 안 돼? 아이고, 다시 갔어요. 다시 해. 다시, 다시, 이 반대쪽, 반대쪽, 이쪽, 이쪽! 이쪽! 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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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, 조금만 더 해봐. 조금만 더. 이, 야, 야, 야. 아빠, 아빠만 힘쓰고 있어요. 상용에 힘 안 써요. 응?
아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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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
힘들어요. 이쪽에, 이쪽 바꿔, 바꿔.
또 그쪽. 다리는 되는데 왜 뭐 앞에는 안 해?
손, 손 이거 아직 못해.
손, 손 아직 안 돼? 아이고, 다리는 잘해. 응, 다리는 잘하는데 왜 손은 안 돼요? 응?
이쪽 한 번 더 해. 이쪽에 바꿔. 얘네.
음. 자, 어느 쪽 하나, 이쪽 또 이쪽. 에이자! 이자!
더, 더.
아, 조금만 더! 이자!
가르쳐요? 한 번, 안.
아이고, 안 돼. 아, 나 또 하겠지 뭐. <laughs>
아니, 한 번 가르쳐요. 나중에 알아요. 어떻게 일어나.
음, 근데 뭐 지금 하고 싶으면 하겠지 뭐. 지금 안 해도 되잖아. 응? 이! <laughs> 왜 여기까지만 해? 왜 더 안 해? 응? 상님 왜 더 안 해요? 왜 거기까지만 해요? 응? 왜 거기까지만 해요? 왜 더, 왜 더 안 해?
아까 한 번 했어. 더 해, 더 열심히 해, 유나.
응? 이거? 안녕하세요. 자, 할머니 안녕하세요 해라. 자, 걔 나중에 할머니 용돈 많이 줘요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용돈 많이 주세요. 할머니. 할머니 용돈 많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해. 안녕하세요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어? 안 되면 캄보디아 할머니 안녕하세요. 줌뉴스 해요. 줌뉴스. 캄보디아 가요. 용돈 많이 받아요. <laughs> 캄보디아 가서 용돈 많이 받아요. 어?
응?
힘들어. 배.
야. 아유, 집이 가을이네요, 가을. 아이고야. 야, 경치가 좋으네요.
손, 손 못 빼.
야, 이거 상류 언제 언제 그거 돼요?
완전.
지금 어, 다리 됐는데 내 손은 안 돼요. 안 해도 돼요? 에이, 나중에 돼요, 그지?
친구 아기 삼, 삼 개월 할 수 있어요.
나중에 하고 싶. 괜찮아, 그거 늦게 해도 돼. 빨리 해도 뭐 똑같아. 늦게 해요, 빨리 해요, 똑같아. 야, 연습 안 해요? 이제 다 했어요?
<laughs> 힘들어요.
연습 다 했어요? 이거 한 번 더 해요? 연습 한 번 다 했어요? 연습 다 했어요? 응? 요, 연습 다 했어요. 용용용용용용. 헤헤헤헤헤헤. 응아? 응야응야응야. 에야야야야야. 할머니 안녕하세요. 할머니 언제 놀러 와요? 어, 할머니 언제 집에 놀러 와요? 어, 상윤 보고 싶어요, 할머니. 에? 언제 놀러 와요? 냐냐냐. 냐냐냐. 응? 요즘에 발 왜 많이 움직여요, 상윤? 왜 발 많이, 어이구야!
더해! 더!
아이고, 안 돼. 왜, 왜, 몸은 안 돼. <laughs> 아, 이거? 또 했어요? 했어요?
엄마 좋아해?
<laughs> 이거?
응. 어, 엄마 좋아 필요해. 더 필요해. 필요해. 엄마 필요해.
이거 됐어요? 이제 한 번 됐어요? 아이고, 목 힘 좋아요, 이제.
에이, 엄마 나요. 에이, 에이야.
이거 됐어요? 상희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좋아. 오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에, 너무 좋아서 힘들어요. 아이고, 힘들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음, 알았어요. 오늘, 오늘 열심히 했어요. 힘들어요. 헤헤헤. 열심히 했어요. 응? 됐어요.